이왕 늦은 거 빨리빨리 해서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이왕 늦은 거 더 따지자.
개념이 없는데?
<laughs> 그동안에 내가 만났던 정말 최상의 남자들의 조건들, 골고루 괜찮아야 되는 조건, 그 교집합을 찾고 있는 거죠. 이런 뭔가 되게 막 상세해. 그래서 오시면 막 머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. 저번 영상에 제가 여자들이 비혼주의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또 말이 좀 많아서 제가 오늘은 노총각 노처녀가 비혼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이유가 있는 거예요, 따로?
아, 그럼요. 뭐일 것 같아요?
정신 못 차려서일 것 같은데.
맞지? 왜 정신을 못 차릴까?
그냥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나이가 많아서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? 노총각 노처녀가 의외로 눈이 높습니다.
저 잘 조사할 때마다 커뮤니티 보면은 나이 많은 분들이 오히려 조건은 막 많이 나열하는 게,
맞아. 이왕 늦은 거 조건이나 따지자 이런 분들이 많다고. 그 이유 한 몇 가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. 다 모든 노총각 노처녀한테 해당되는 상황은 아니고요. 불가피하게 결혼을 또 늦게 하거나 지금 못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해당되지 않는 상황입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자기 객관화가 되지 못했다.
객관화가 안 돼 있다고요? 나이를 먹었는데?
네. 그런 친구들 옆에서 보지 않아? 나이 많은 형들 중에 야, 나 정도면 야 김사랑 정도는 만나지 막 이런 형들 있지 않아? 돈 있는 형들 중에 특히 내 눈엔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냥 돈이 있다라는 이유로 아, 나 정도면 뭐 수지 정도 만날 수 있지. 근데 내가 봤을 때 수지가 걔 안 만나거든. 어리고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거지 수지를 만날 수는 없어요. 수지는 거기에 돈도 있어. 근데 어리고 이쁘고 수지처럼 능력이 있고 유명한 사람은 어떻게 만나 자기가. 이런 이상한 착각을 해요. 자기 객관화가 안 된 거예요.
대표님도 그러면 항상 저희한테 그러잖아요. 나 정도면 예쁘다고.
뭐라고? 저 정도면 괜찮죠. <laughs> 나는 결혼했잖아. 그렇다고 내가 뭐 소지섭을 만난다거나 이런다는 얘기는 안 하잖아요. 이렇게 정말 나보다 너무나 높은 곳에 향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자기 객관화가 아직 되지 못한 분들이죠.
근데 도대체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?
예를 들어 주변에 내 아는 지인이 연예인이랑 결혼을 했거나 잘난 남자랑 결혼을 했거나 내 주변에 뭐 병원장 아들이랑 결혼을 했어. 근데 나는 걔가 아니거든. 걔니까 한 거거든. 근데 걔를 나로 착각하는 거죠.
그러면 찾아오신 회원 중에서 이렇게 이런 문제 때문에 결혼을 못하고 있는 노총각 노처녀가 없으신가요?
있습니다. 제 회원 중에 한 분이 여기서 정말 좋은 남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분 집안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나이도 어려. 근데 그 친구가 소개를 해서 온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는 딱 봤는데 하나도 안 이뻐. 근데 막 저한테 와서 저 예쁘지 않아요? 저도 뭐 혜영이처럼 잘 만나고 싶어요. 혜영이도 여기서 잘 만났다는데 저도 그 정도 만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아니다. 너랑은 다르다. 너보다 나이가 걔는 5살이 어리고 학부도 너보다 훨씬 더 좋고 집안도 좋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을 차라리 피부 관리를 해라라고 해서 제가 자주 다니는 피부과에 소개해준 케이스가 있어요. 그렇듯이 객관화가 안 되신 분들이 은근히 많다는 거야.
친구의 급이 자기 급이라 시작을 하는 거죠.
그렇죠. 여기가 압구정에서 태어났어. 나 지방에서 태어났어요. 내가 뭐 얘 친구라고 내가 압구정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 이상한 착각을 하는 거죠.
대표님 말 듣다 보니까 나 정도면 이란 말을 무조건 빼야 될 것 같아요.
이건 참 어떻게 보면 건방진 얘기예요. <laughs> 두 번째입니다. 10,000원 보상 심리입니다. 내가 지금까지 나이 뭐 41, 42살 먹고도 안 가고 있잖아. 그리고 나 정도 이렇게 지금 벌고 있잖아. 내가 이렇게 벌기 위해서 내 나이 때까지 결혼 안 하고 열심히 죽어라 돈 벌었는데 이 정도면 더 좋은 여자 만나야지라고 해서 조건을 더 보는 거죠. 이왕 늦은 거 빨리빨리 해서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이왕 늦은 거 더 따지자.
개념이 없는데?
<laughs> 이런 분들이 한 10분 중에 한 두세 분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 꽤 있어요. 지금 해도 뭐 내년에 애기 낳고 이렇게 하려면 진짜 늦은 거예요 라고 해도 아니에요. 저는 뭐 이왕 늦은 거 괜찮습니다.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
결혼에 대한 의지가 좀 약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의지는 되게 강해. 의지는 되게 강한데 그냥 이왕 늦은 거니까 나는 완벽하게 가련다. 이런 희한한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.
다른 조건을 많이 포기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은 그것도 포기 안 한다는 거죠.
그렇지. 그렇지. 포기 안 하는 거죠. 나이도 어려야 되고 예뻐야 되고 뭐 집안도 좋아야 되고 학력도 좋아야 되고 다 보는 거죠.
그런 사람들이 만약 오면 대표님은 뭐라고 얘기해요?
너는 뭐가 잘났냐 라고 얘기를 하고 넌 지금 최고로 지금 너에게 마이너스 나이다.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죠. 그럼 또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
결국 그게 자기 객관하면 안 돼.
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그 40살 넘으신 의사분이 오셔서 같은 의사면 김태희급으로 예뻐야 된다. 그리고 뭐 의사가 아니면 30대 초반에 자기한테 강남에 아파트 하나 해주고 병원 하나 개원해 줄 수 있는 여자 해달라. 이렇게 얘기하시는 남성분도 있습니다.
잘생기셨나요?
아니요. 그랬으면 내가 얘기를 안 했죠. <laughs> 아니요.
혹시 키가 크지 않았나요?
안 컸어요.
그분 결혼하셨나요?
아니요. <laughs> 의사인 거 하나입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그동안 나의 과거 연인들과의 교집합입니다.
뭔 소리야, 그건 또.
나 20대 이런 오빠 만났었는데, 나 20대 의사 만났잖아. 나 30대에도 다 의사 남친이었어. 그러니까 40인 지금도 난 의사 만날 거야. 자꾸 20대 30대에 내가 했던 것들을 그대로 40대에도 가져가려고 하는 거죠. 현실이 40대인데. 그러면서 또 어떤 거냐. 성격은 예전에 20대에 만났던 뭐 누가 좋았고, 직업은 30대에 만났던 그 간평사가 좋았고, 재력은 20대에 만났던 그 오빠 집이 좋았고, 이런 식으로 그동안에 내가 만났던 정말 최상의 남자들의 조건들, 직업, 학력 뭐 이렇게 해서 다 골고루 괜찮아야 되는 조건, 그 교집합을 찾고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장점만 모아놓는 거네요.
네, 빡세죠. 20대 내가 만났던 그들을 40대에 가서도 최상의 오빠들만을 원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? 안 되는 거죠. 현실 감각 떨어지는 거지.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주변에 지인이나 회원 중에서 이런 전 남친을 하면서 이렇게 조건을 다 가져와가지고 이런 남자 소개해달라고 한 적 있어요?
네. 있죠, 있죠. 은근 많아요. 이런 분들도 한 10분 중에 한 두세 분 정도 됩니다.
아, 그렇게 많아요?
그럼요. <laughs> 저희 빡센 직업입니다. <laughs> 네 번째입니다. 아는 만큼 따짐.
원래 따지는 거 아니에요, 다?
원래 따지지. 근데 봐봐. 내가 조금 조금 다 만나봤어. 의사도 만나보고 회계사도 만나보고 사업하는 사람도 만나보고 깊이 사귄 건 아닌데 소개팅 해보고 썸 타보고 다 만나봤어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잡다한 것들이 이제 다 뭉쳐서 아는 만큼 따지는 거야. 살짝 살짝 살짝. 뭐 예를 들어서 연애를 많이 안 해보신 여성분들의 특징이 환상 속에 누군가 이상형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세밀해. 키는 175, 안경은 안 썼으면 좋겠고, 눈은 쌍꺼풀이 없었으면 좋겠고, 가정 환경은 뭐 누나가 없었으면 좋겠고, 진짜 너무 자세한 거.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. 이런 뭔가 되게 막 상세해. 그래서 오시면 막 머리가 아플 때가 있어요.
유니콘을 찾는군요.
예.
거의 조건으로 책 한 권 쓰겠는데.
예. <laughs> 그런 책 한 권을 써오시는 여성분들, 남성분들도 있어요. 다섯 번째입니다. 낮은 자존감을 상대로부터 채우려는 욕구. 이제 나이가 많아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왜 결혼 안 해? 네 나이면은 큰일 났어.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 마음속으로 자존감이 낮아 있어. 겉으로는 아닌 척 하지만. 이렇다 보니 아, 난 보여줄 거야. 내가 이렇게 늦게 결혼하는데 진짜 나보다 잘난 남자, 나보다 멋진 여자랑 결혼하는 거 보여줄 거야. 이런 마인드의 분들이 있습니다. 이루지 못할 꿈을 여기 와서 이루자는 거죠. 드라마에서 보면 막 못생기고 뚱뚱한 남자가 이쁜 여자만 찾아가지고 돈 좀 번다고 갑질하는 남자들 봤잖아요. 그래서 꼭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외모가 안 되시는 분들은 꼭 와서 왜 여자의 외모만 꼭 유난히 밝히시는 분들이 있고요.
왜 그런 거예요?
보여주기식인 거지. 나도 이런 여자 만나. 예전에 내가 아니야. 남자들 차 타면서 약간 뻐기는 거 있듯이 남자들은 보여주기 되게 차, 여자 이런 걸로 보여주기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또 키가 유난히 작은 남자분인데 돈이 좀 있다고 해서 키 큰 여자만 좀 찾거나 뭐 이런 남자분들도 있어요.
여자는 반대로 뭘?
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전문직이야. 내가 돈이 좀 있는데 내가 못생겼어. 안 이뻐. 그러면은 잘생긴 남자 찾는 여자분들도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있어요, 있어요. 요새 그런 여자분들 많아. 그러니까 여자분들 같은 경우 여자가 뭐 검사, 판사 출신이야. 근데 남자는 그냥 일반 직장 중소기업 다니는 남자랑 결혼하는 사례도 저는 봤습니다. 되게 잘생긴.
둘 다 액세서리 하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런 느낌인 거지. 나 이만큼 공부하고 배웠잖아. 나도 멋진 남자 만날 수 있어. 보여줄 거야. 약간 요런 느낌?
나한테 없는 거를 상대로 채우는 건데 이거에 되게 집착을 많이 한다는 거네요.
채우는 거죠. 집착을 많이 하는 거죠. 낮은 자존감일수록 상대한테 자꾸 채우려는 욕구인 거죠. 이 노총각 노처녀들이 빨리 결혼할 수 있는 방법은 남의 조건을 따지는 것보다 나에게 맞는 사람을 찾는 것이 관건 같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대부분의 노총각 노처녀들이 가장 중요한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번이라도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객관화가 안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객관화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